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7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7시 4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LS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 이 종목은 또 우리 또 구독자분께서 암그루트님께서, 닉네임이 암그루트님께서 요청을 해주신 종목이고요. LS 이 종목은 제가 실시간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제가 진행을 할 때 구독자분 또 요청을 받아서 진행을 이제 했었던 종목이고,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제 레벨 같은 경우에는 여러 이제 하락하는 레벨이 저항 레벨이 이제 71,400원대, 그리고 여러 이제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도 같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현재 뭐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이제 올랐다가 저항 이제 부분에서 이제 매물이 터져 나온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도 좀 당분간은 가격이 좀 빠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제가 보는 방향은 일단 최근에 하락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 보여지는 부분이고, 그래서 뭐 정상적으로 저항 레벨에서 저항을 이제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대로 가격이 좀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저는 이제 53,400원대 이런 레벨에서 우리가 또 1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2차 매수 포인트는 이제 42,100원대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월봉 기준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게 된다면은 최근 이제 현재 이런 이제 부분에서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이 이제 맞고 저항 레벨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빠져주는 부분이고, 그리고 가격이 최근에 상당히 많이 올랐죠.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나올 시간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조금 조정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정을 제가 생각하는 대로 주게 된다면은 우리는 또 합리적인 레벨이 53,400원대, 그리고 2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가 42,100원대, 이렇게 좀 이제 가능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상적인 그림이라면은 조정이 조금 이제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현재 레벨은 제가 봤을 때는 차익 실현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과 저항을 이제 받는 그런 이제 저항 레벨, 그리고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이 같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저는 빠지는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LS는 이 정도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